더불어민주당과 정부, 청와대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 방지를 위해 대구와 경북 지역 최대 봉쇄 조치 등의 대책 마련을 논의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홍익표 수석 대변인은 이날 당정청 협의회 후 열린 브리핑에서 대구와 경북은 특별관리지역으로 지정해 통상의 차단 조치를 넘는 최대한의 봉쇄 정책을 시행해 코로나십구 확산을 차단하기로 했다라며 봉쇄 조치는 정부 측에서 고민하고 있는데 이동 등의 부분에 대해 일정 정도 행정력을 활용하는 것을 검토 중이라며 국무회의에서 자세한 내용이 의결되면 정부가 발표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민주당은 기자들에게 문자 메시지를 보내 최대한의 봉쇄 정책을 시행한다는 의미는 방역망을 촘촘히 하여 코로나십구 확산 및 지역사회 전파를 차단하기 위한 조치를 의미하며 지역 출입 자체를 봉쇄한다는 의미가 아니라고 부연했습니다. 당정청은 추경 편성 등 재정 지원을 확대하면서 대구와 경북 지역, 중소기업, 자영업자에 대한 특별한 지원과 함께 수출기업을 적극적으로 지원할 방침입니다. 한편 임대료로 고통받는 중소기업과 자영업자를 위해 임대료 인하 등과 관련한 건물주와 자영업자, 세제 혜택도 추경에 포함키로 했습니다. 마스크 수입 안정을 위해서 하루 생산량의 오십 퍼센트를 공적 의무 공급하기로 했습니다. 한편 마스크의 수출 물량은 하루 생산량의 십 퍼센트로 제한하기로 했습니다. 이지훈 기자였습니다.